요거는 김좌진의 묘예요. 묘. 근데 홍성에 있지 않고 보령에 있어요. 이 김좌진이 천구백삼십일, 삼십 년에 순국하죠. 이렇게 따르던 분들이 이렇게 묘를 만들어요. 근데 그 다음에 만주 침략하죠. 그죠? 근데 일본 애들이 이, 이 무덤 그냥 두겠어? 뭐 파헤치거나 그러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따르던 분들이 아, 이 김좌진 묘를 북만주에서 이주, 이전을 해야 된다. 근데 역발상을 해요. 어디로 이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국내로 옮긴다라고 생각해요. 일제강점의 국내로. 거꾸로 생각한 거지. 그래서 오숙근 여사라고 김좌진의 부인이십니다. 홍성에서 가요. 그래서 뼈만 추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박물장소로 위장을 해요. 그러니까 안에다가는 김좌진의 뼈를 넣은 거고 위에다가 뭐 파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laughs> 걸어오진 않았어요. 기차 타고 와요. 이렇게 했다가 근데 국내에다가 이렇게 봉분을 못 만들죠. 봉분을 못 만들고 평지로 만들었다가 광복이 되면서 봉분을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천구백오십칠 년에 오숙근 여사가 죽으면서 그 아들 김두한이라고 알죠? 예, 그 김두한이 이상하게 보령에다가 묘를 써요. 그래서 지금 김좌진의 묘는 보령에 가 있습니다.